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뉴욕 시장은 성금요일로 휴장했습니다. 자, 오늘은 4주차 주도주 트렌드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시고 성공 투자 만드시기 바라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파월 의장 해임 검토를 논의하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법적으로 해임하기가 좀 어려운 이런 상황인데 책임 전가를 파월에게 넘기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요. 중국과는 뭔가를 대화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포장하고 있지만 중국의 선박들에 대해서 그 입항료를 부과하는 등 지금 이게 기존에 있었던 이런 흐름들을 그대로 추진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주간 단위로 보면 지금 뉴욕 시장의 움직임은 약 2.6% 정도 하락했거든요. 그래서 2.6% 정도 하락했다는 얘기는 뉴욕 시장은 약세를 가져왔고 그 약세를 다른 나라들은 우리 코스닥은 3.2%, 코스피는 2.0, 독일이 4.1, 일본이 3.4지만 일본 이런 쪽은 연간 단위로 마이너스입니다. 그리고 독일하고 코스피, 코스닥이 좋았다 이런 얘기죠. 그렇다면 시장 흐름들은 우리 시장이 미국 시장보다 좋은 우위에 있는 이런 것은 분명하다. 주간 단위로 주도주의 움직임들은 어떻게 움직였느냐 이렇게 보면 글쎄 이제 주초에 이제 희토류와 AI 관련주들 이재명 대표가 이제 퓨리오사를 방문하면서 AI의 어떤 백조 시대 이쪽을 선언한 바가 있죠. 그렇게 보고요. 중간에 이제 알래스카나 이제 선크림 수요가 일어나면서 화장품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방산과 태양광, 그리고 그 주말에는 정치 테마주로 정책주하고 인맥주로 도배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크게 보면 이슈몰이가 지금 현재 있고 그 다음 주에 그 이제 뭐 대선 이제 관련해서 국민의힘 2차 경선 결과가 나오는 이런 시장 흐름이니까 뭐 이쪽 흐름에서 일정 부분은 이어가는 시장 흐름들이 나올 거다 이렇게 보겠고요. 주간 단위로 흐름들을 보면 지금 이제 미국의 컨퍼런스 경기보도 선행지수가 나오고요. 21일 날에는 우리나라의 그 20일까지 수출입 동향이 나오죠. 수출입 동향. 수출입 동향이 나오는데 이 수출입 동향은 사실상 이제 수입이나 수출이나 먼저 관세를 피해서 먼저 선행적으로 움직였다는 점에서 보면 지금 이제 뭐 크게 어떻게 보면 이게 지표로서의 영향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화요일 날 테슬라가 실적 발표가 있고요. 국민의힘은 2차 경선 진출 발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테슬라는 화요일 날로 되어 있지만 수요일 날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그 베이지북이 발표되고요. 23일부터 24일까지는 한미 고위급 무역 협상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최근에 이제 그 미국과 아주 우방 국가들 중심으로 먼저 무역 협상을 진행하고 있고, 다행히도 우리나라도 그 5개 국가 안에 들어가서 이 4월 23일과 4일 날에 협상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 다음에 그 SK 하이닉스, 인텔, 알파벳 실적이 24일 날 있고요. 그 미시건대 소비자 신뢰지수, 그리고 행사로는 25일부터 30일까지 미국의 암학회가 열립니다. 뭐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시장 흐름에서는 그 일부는 연장해서 그 움직임이 있을 것 같고요. 일부는 이제 돌아서서 움직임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첫 번째 그 주간 단위로 움직임을 볼 때에는 첫 번째 종목은 글쎄 이제 낙폭 과대주 쪽에서는 아무래도 지금 이제 반도체가 뭔가 그 엔비디아의 H20을 이제 막아놓음에 따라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약세를 이었는데, 저는 반도체 관련주들도 기술적인 반등 시도가 이번 주에는 있을 것 같아. 그 중에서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거는 뭐 가격 조정을 충분히 받았다, 이렇게 판단하고요. 주중에 이제 그 지난 주에는 그 이제 테슬라하고 그 이제 지금 엔비디아 이쪽에 어떤 로봇 관련의 이런 흐름들의 재료들이 많이 나왔댔는데, 사실은 뭐 지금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움직임이 이제 약간 이제 하방에서 경직성을 보이면서 살짝 올라오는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와 연관되어 있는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있을 수가 있다. 물론 이제 지난주에는 로보로보라는 종목이 조금 많이 올라온 이런 흐름들이 있는데, 이번 주에는 가격 조율을 좀 충분히 받았던 쿨로봇 같은 경우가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 다음에 그 정치 테마 관련주에서는 지금 이제 가장 세게 올라오고 있는 흐름들은 퓨리오사 관련주들이고, 주말에 강하게 올라왔던 종목은 세종시 관련주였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뭐 인맥주의 어떤 흐름들이 연결될 가능성이 많고, 지난주에 인맥주에서는 일단 뭐 홍준표 씨가 지금 이제 김문수 씨하고 김문수 씨는 떨어지고 홍준표가 올라오면서 홍준표 관련주들이 강했는데, 뭐 이쪽에 야당 쪽에서는 뭐 1위를 가지고 있는 이재명 관련주들이 부분적으로는 좀 많이 쉬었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올 수가 있다. 그 종목에서는 이제 오리엔트 전공 정도를 주간으로 짧게 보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장품은 역시 이제 선수기에 들어갔잖아요. 선크림을 발라야만 되는 이런 시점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쪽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계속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제 일부 종목은 올라서 옆으로 기고 있고 아주 안 올랐던 종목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아주 안 올랐던 종목이라기보다도 탄력을 좀 받는 종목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선두 주자들의 화장품 관련주들은 선크림 말고의 선두 주자들은 이미 일정 부분 상승세를 보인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들 종목에서는 잉글 우드랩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 종목군들을 차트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이제 그 자람 테크놀로지고요. 자람 테크놀로지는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지금 이제 54,000원에서 1차 반등, 2차 하락하고 여기 바닥권에서 3번 시그널이 나왔단 말이에요. 바닥권에서 3번 시그널이 나왔다는 것은 뭐냐 하면 낙폭과대에 대해서 낙폭과대의 기술적인 반등이 시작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RVI 지표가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자리가 있는데, 시장은 여기서 다시 위로 이런 자리를 돌파하면서 N자형 상승세를 나타내면 여기에 5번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겠고, 가격대는 35,000원대 이하에서 매수하고 얘는 4만원 이상에서 매도하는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요, 지금 클로봇입니다. 로봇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일정 부분 상승했는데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약간 횡보 수렴하는 이런 자리입니다. 주가가 상방 경직성도 하방 경직성도 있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가격상의 부담은 지금 현재 없는 자리다. 그렇게 보면 얘는 19,000원대를 기본적으로 맥점으로 잡고 매매 포인트를 잡고요. 그 위로는 21,000에서 22,000원 사이를 목표치로 잡아주는 단기 수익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세 번째는 오리엔트 정공입니다. 충분히 가격 조율을 받고 반전의 고리를 만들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여기가 고점인데 고점에서 이렇게 하락을 했거든요. 4,000, 야, 이거 뭐야, 잘못 나왔다. 아, 미안해요. 오리엔트 정공이를 했는데 오리엔탈로 왔습니다. 예, 정정합니다. 오리엔트 정공입니다. 예, 가끔 이제 실수가 나왔는데 양해를 바라겠고요. 예, 19,200원대 고점 맞고 이렇게 가격 조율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하단에서는 지금 이제 13,000원 이하에서 반발 매수가 들어왔댔고 다시 눌렸다고 보면 얘는 그냥 13,000원에서 12,300원까지 줍줍하고 위로는 15,000원 이상부터 매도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잉글우드랩입니다. 잉글우드랩인데 잉글우드랩은 가격적인 부담이 조금 있죠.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이렇게 올라와서 조정받고 다시 올라왔는데 이제 선크림 관련주들은요. 선크림 관련주들은 최근에 주가들이 조금씩 다 모양새를 갖췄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쪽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 부담은 조금 있다. 그러나 10,000원대에서 이 하방경직성이 나오면, 가격 조정이 나오면 10,300원에서부터 10,000원대에서 매수하고 위로는 13,000원 전후까지 열어두는 단기 수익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장이 미국 시장보다 점진적인 이런 흐름들을 보이면서 코스닥이 2470을 넘어섰고 코스닥도 715를 넘어섰는데 뭐 2500이라는 round number 그리고 730이라는 round number가 있기 때문에 올라오면 매도 압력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이제 서서히 사라지면서 이제 우리 원화의 어떤 가치도 최근에 이제 좀 안정적인 이런 시장 흐름을 보인다는 점에서 보면 우리 시장은 추가적으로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니까 이번 주에도 어떻게 보면 지수를 너무 올려서 보거나 지수를 너무 추정하기보다는 종목 중심의 장세를 대비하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6시, 아니 오후 6시 전후로 마감 시황을 전해드리고 토요일 날에 지금 현재 주간 그 주도주 트렌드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일정이 요즘 바빠서 일요일날 올린 점 양해를 구했고요. 오늘도 지금 현재 내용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흡족했다면 반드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